베드로전서 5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여러분 가운데 장로로 있는 이들에게 같은 장로로서 또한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앞으로 나타날 영광을 함께 누릴 사람으로서 권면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양떼를 먹이십시오. 억지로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진하여 하고 더러운 이익을 탐하여 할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하십시오. 여러분은 여러분이 맡은 사람들을 지배하려고 하지 말고 양떼의 모범이 되십시오. 그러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변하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을 것입니다. 젊은이 여러분, 이와 같이 여러분도 나이가 많은 이들에게 복종하십시오. 모두가 서로서로 겸손의 옷을 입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능력의 손 아래로 자기를 낮추십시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높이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걱정을 모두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돌보고 계십니다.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으십시오. 여러분의 원수 악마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 두루 다닙니다. 믿음에 굳게 서서 악마를 맞서 싸우십시오. 여러분도 아는 대로 세상에 있는 여러분의 형제 자매들도 다 같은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모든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불러들이신 분께서 잠시 동안 고난을 받은 여러분을 친히 온전하게 하시고 굳게 세워주시고 강하게 하시고 기초를 튼튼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권세가 영원히 하나님께 있기를 빕니다. 아멘. 내가 신실한 형제로 여기는 실루아노의 손을 빌려서 나는 여러분에게 몇 마디 썼습니다. 이로써 나는 여러분을 격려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라는 것을 증거합니다. 여러분, 이 은혜 안에 든든히 서십시오. 여러분과 함께 택하심을 받은 바빌론에 있는 자매 교회와 나의 아들 마가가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여러분도 사랑의 입맞춤으로써 서로 문안하십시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여러분 모두에게 평화가 있기를 빕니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베드로전서의 마지막 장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고난 가운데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과 우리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를 합니다. 그의 마지막 당부는 교회 지도자들을 향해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목자의 마음으로 성도들을 돌보라 라고 권면합니다.
성도들 돌볼 때에 어떻게 돌보야 하는지를 몇 가지 소개합니다. 양떼를 치는 목자의 심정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진하여 하고 더러운 이익을 탐하여 하지 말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섬기는 사람들을 지배하려고 하지 말고 양떼의 모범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본을 따르라 라고 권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섬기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가정에서 혹은 교회 공동체에서 아니면 삶의 현장에서 저와 여러분이 섬기는 누군가가 있습니다. 우리는 눈앞에 있는 그 지체를 대할 때에 예수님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누구나 높은 자리에 있는 지도자는 아니어도 누군가를 섬기는 자리에 있게 마련입니다. 그 사람을 대할 때에 우리는 모두가 예수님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감당할 때에 기꺼이 기쁜 마음으로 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이 피곤할 때도 있습니다. 마음이 힘들어 지쳐 있을 때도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어려운 시기에는 섬김의 자리에 있다는 것이 정말 힘이 듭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모두가 힘들어하고 꺼려하는 힘든 자리에서 누군가가 섬기고 희생을 감당할 때에 또 다른 누군가는 그 혜택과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 한번 잘 살펴보면 저와 여러분들이 섬기는 자리에 있을 수도 있지만 때론 다른 곳에서는 누군가의 섬김과 희생과 봉사를 통해서 혜택을 누리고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우리는 그 혜택과 은혜를 누리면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죠. 그래서 우리는 좋은 모범이 필요합니다. 신앙생활은 보고 따라하는 부분이 큽니다. 신앙은 말로 전하는 교육이 아니라 본바대로 행하는 것이죠. 그래서 본바가 많아야 합니다. 좋은 본보기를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섬기는 분들에게 우리가 좋은 본을 많이 보여주어야 합니다. 특별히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 자녀들이 우리를 보고 배우고 따르게 되어 있죠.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는지, 또 공동체를 어떻게 섬기고 사람들을 어떻게 섬기는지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과 삶에서 여러분이 좋은 모범이 되십시오. 그리고 좋은 모범을 보고 배우는 것 또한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참 좋은 모델, 모범이 있다는 것은 복입니다. 여러분의 부모님을 통해서 혹은 여러분의 형제, 자매, 그리고 선배들 통해서 본바가 있다면 그대로 하는 것 필요하고요. 그것을 통해서 보여주는 신앙의 모델이 되어야 합니다. 보여주는 것이 다는 아닙니다. 그러나 보고 배우는 신앙의 좋은 모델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계속해서 베드로는 그리스도인을 유혹하고 시험들게 만드는 배후에 악한 영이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8절, 9절 상반절을 보십시오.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으십시오. 여러분의 원수 악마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 두루 다닙니다. 믿음에 굳게 서서 악마를 맞서 싸우십시오. 여러분 말씀을 보시면 정신을 차리고 믿음으로 맞서라 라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속해 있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마귀가 거짓말로 다스리는 이 세상에서 몸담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이중 정체성을 가진 사람입니다. 여기에서 이중 정체성을 잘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죄 많은 이 세상에 숨을 쉬고 살아가지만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제대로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원수가 되는 마귀를 대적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세상을 붙들고 있는 마귀를 대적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 저와 여러분이 세상의 소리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살라라는 말입니다. 우리 귀에는 세상의 이야기들이 참 많이 들립니다. 특별히 상황이 힘들고 지금과 같은 고난의 때에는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너무 많이 들려오지요. 그런데 우리가 그 소리에 마음을 빼앗기면 큰일 납니다. 원망의 소리가 들려오고 불평의 소리가 들려오고 후회의 소리가 계속 귀에 들려옵니다. 그리고 그 들려오는 소리가 마음에 뿌리를 내릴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등지고 떠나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 그들은 이집트를 떠나왔습니다. 그런데 그들 눈앞에 광야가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배고픔과 목마름과 추위와 적들의 장애가 가로막혀져 있어요. 그런 가로막혀져 있는 현실로 인해서 그들은 정신을 차리지 못합니다. 그러니 당연히 세상의 소리를 듣게 되고 그들의 마음이 요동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좋지 않은 속마음들을 다 표현하고 드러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광야의 길, 고난의 길을 걸어갈 때면 더더욱 이런 모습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바른 생각과 판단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 말을 하는 베드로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베드로는 이 말씀을 전하면서 전에 자신이 깨어 있지 못해서 실수하고 실패했던 자신의 연약한 모습을 떠올렸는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에 예수님 가장 가까이에서 그를 따랐던 제자였습니다. 근데 이 베드로는 예수님께 칭찬도 많이 받았지만 책망도 여러 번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그리고 수난, 십자가의 죽음을 이야기할 때에 베드로는 주여 그러시면 안 됩니다. 주님 그러실 수 없습니다 하면서 예수님을 만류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베드로를 향해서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걸려 넘어지게 한다 라는 책망을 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죽음을 바로 눈앞에 두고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와 땀을 흘리며 기도할 때 베드로와 함께한 제자들은 피곤한 눈을 감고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 그들을 깨우면서 예수님은 여러 번 깨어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상황을 다 거치고 부활하신 예수님, 그리고 하늘로 오르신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는 이제 저와 여러분에게 깨어 있으라 라고 권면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깨어 있는 게 필요합니다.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말씀 보시면 세 번이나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으라, 근신하라 라고 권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베드로는 또 다른 권면을 우리에게 합니다. 믿음에 굳게 서라. 여러분, 믿음으로 굳게 서는 삶, 결국 믿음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사실이죠. 베드로전서를 통해서 우리는 고난에 대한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여 왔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고난이 우리를 성숙하게 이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믿음이 연단받아서 그 믿음이 자라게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결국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굳건한 신뢰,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세의 유혹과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험과 우리 앞에 있는 고난과 시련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9절 말씀입니다. 여러분도 아는 대로 세상에 있는 여러분의 형제 자매들도 다 같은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주변에 이 모든 고난과 환난, 시련을 믿음으로 견디는 형제 자매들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많은 믿음의 선배와 우리의 동료들, 후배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그들 또한 우리와 마찬가지로 여러 고난을 당하고 시련을 겪지요. 그런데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신앙의 삶을 굳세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을 기억하고 그들을 보면서 힘을 내라 라는 말씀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힘들지만 또 우리보다 더 힘든 그분들이 믿음으로 이기고 승리하고 또 견디는 모습을 보면서, 신앙으로 승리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힘을 얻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어지는 10절 말씀입니다. 모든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불러들이신 분께서 잠시 동안 고난을 받은 여러분을 친히 온전하게 하시고 굳게 세워주시고 강하게 하시고 기초를 튼튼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고난당하는 자신의 백성을 영원한 영광에 이르게 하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우리가 보는 것 이상의 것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영적 시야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참 인간은 연약합니다. 눈에 보이는 한계가 있어요. 우리는 너무 큰 것을 보지 못하고 너무 작은 것을 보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이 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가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눈이 열려 영적인 눈으로 우리의 환경을 보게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깊은 뜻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상황을 넘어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분을 신뢰함으로 우리는 이전보다 더 온전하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당하는 고난의 자리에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져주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만지셔서 이전보다 더 온전하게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키워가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흔들리지 않도록 굳게 세워주십니다. 그리고 연약한 저와 여러분들을 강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어느 누구도 흔들 수 없는 그 기초를 튼튼하게 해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겪는 고난, 그 고난은 하나님이 나를 떠나셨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라는 비극적 결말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저와 여러분이 당하는 고난의 현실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우리가 고난의 자리에서, 시련의 자리에서, 괴로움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하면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그리고 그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푼다는 사실을 확실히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어려운 현실에서 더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서 더 세밀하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을 이끄시는 따뜻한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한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있습니다. 그들처럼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이 신앙의 길을, 믿음의 길을 끝까지 인내하면서 걸어가십시다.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리고 보증한 승리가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상황과 형편에서도 주를 향한 이 믿음을 잃지 마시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항상 이 은혜 안에 거하는 사람입니다. 이 은혜를 항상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우리의 필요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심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또 누군가를 섬길 수 있는 자리에 저희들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로 늘 하나님의 능력의 손 아래 있게 하시고 우리를 낮추시는 겸손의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서 있는 자리에서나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진 영혼들을 대할 때나 언제 어디서나 주님의 겸손의 옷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과 시련과 환난을 만난다 하더라도 우리는 결코 겸손을 잊지 않게 하시고 또 소망을 잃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때가 되면 주님의 백성들을 높이시리라는 말씀을 의지하면서 우리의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고민과 걱정, 염려가 우리의 삶을 짓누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로 인하여 우리의 삶이 완전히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모든 염려와 걱정을 우리 주님께 맡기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이 반드시 그 자녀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믿게 하시고 고난 속에서도 소망의 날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며 기초를 튼튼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권능에 힘입어 우리를 대적하는 악한 마귀와 그리고 세상과 싸워 이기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님과 동행함으로 은혜 안에 거하는 삶이 되기를 소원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